믿고 보는 전원닷컴입니다. 여기는 너무 굉장히 독립적입니다. 독립적이고 산이 이렇게 폭 감싸고 있어요. 산 한번 이렇게 쫙 비춰주세요. 네. 여기 오늘 주인공인데 주변에 산이 이렇게 쫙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오면은 막 이게 힐링 된다는 느낌. 그리고 지금 앞에 있는 밤나무에서 이렇게 이파리가 떨어지면서 가을이 깊어가는 그리고 또 울긋불긋한 이 산을 계속 볼 수 있다는 거. 예, 그래서 옆에 산이 이게 문중산입니다. 문중산. 예, 문중산이어가지고 뭐 계속 요 정태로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높은 산이 아니고 이렇게 보면 나지막해요. 예, 그래서 요 집을 포근하게 이렇게 감싸고 있는 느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지금 앞에 계곡이 있어요. 계곡이 있는데 단차가 한 3, 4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요 땅 경계가 지금 여기서 조금 더 앞으로 가는 것 같은데 정확한 거는 측량을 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저 전봇대 정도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제가 보기에는 여기 이제 여기를 약간 이렇게 경계 펜스 같은 거 치시면 그러면 좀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예. 어쨌든 지금 여기는 땅이 2단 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2단 지형. 그래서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에요. 주차장. 여기 사장님은 여기 주차장으로 그냥 쓰고 계시다. 네, 주차장으로. 버스도 한 2대는 되겠어요. 네, 근데 버스 그 정도로 이제 크게 쓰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용도에 따라서 뭐 다른 용도로 이렇게 설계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게 들어오는 길이에요. 네, 들어오는 길인데 여기 4m 도로로 이렇게 이제 양쪽 옆으로 이렇게 나무가 있는 길을 이렇게 걸어서 이게 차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들어와서 이게 끝집이에요. 끝집. 요 길가로 전원주택들이 드문드문 이렇게 있습니다. 예. 끝집이라 더 이상 집이 없어요. 그리고 문중산이에요. 예, 그러니까 정말 독립적이다. 그래서 독립적이고 산으로 푹 쌓인 데 찾는 사람들한테는 오늘 이만한 매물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 마당에 여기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태양광 설치되어 있는데 요거는 얼마 전에 설치하셨대요. 뭐 1년 전도 아니고 뭐 한두 달 전도 아니고 얼마 전에 설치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사용도 별로 안 하시고 지금 집이 비어 있으니까 사용도 안 하시고 해서 지금 태양광 그 전기가 엄청 저장이 돼 있다고 최소 이제 몇 달간은 공짜로 쓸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예. 그래서 오늘 여기 이제 정자가 또 있고요. 예, 정자. 요것도 이제 건축물 대장에 있는 면적입니다. 한 3평 정도. 예, 그리고 이제 정자 밑에 이렇게 이제 창고, 예, 그냥 별거 아닌데 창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 창고 공간도 한 2평 정도? 2평 정도 됩니다. 문도 달아 놓으시고. 예.
자, 우리 땅 모양 한번 보여드릴까요? 땅 모양이 이렇게 이제 뒤에서 한번 종중산을 뒤로 하고 길쭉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집 안 쳐져 있는 지형하고 땅 모양이 이제 서로 잘 안 맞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모양만 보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정확한 건 아니니까요. 예, 그래서 모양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 우선 우리 정원, 여기 이제 주차장 봤으니까 정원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뭐 절구통도 있네. 이게 조경인가 이게? <laughs> 예. 정원 오시면은 이제 여기 위에는 이제 잔디가 깔려 있고요. 아까 저 주차장에는 지금 자갈 깔려 있고, 그래서 현무암 사각석으로 이렇게 이제 비 올 때 젖지 말라고 디딤석 다 돼 있고, 태양광 조명 이런 거 돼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는데, 혹시 이제 강아지, 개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 이제 얼마 전까지 임대를 주셨는데, 한 1년 전까지 임대를 주셨는데, 그 집에 이제 강아지를 키우셔가지고 펜스를 이렇게 쳐놓으셨답니다. 예, 그래서 강아지 있는 분들은 따로 펜스 이런 거 치실 필요 없이 못 넘어가게 딱 막혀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고 정자 한번 볼게요. 야, 이 정자가 이게 길이가 한 3m 정도 됩니다. 3m, 3m. 예, 그래서 이렇게 앉아 있으면, 아, 이게 여기는 진짜 근데 너무 조용해서 너무 좋아. 조용해서. 그리고 옆에 집이 하나 있는데, 이분도 이제 서울에서 이거 뭐 직장 다니시는 분인데, 일주일에, 금요일 날 와서 금요일, 토요일 한 이틀 정도 왔다 가시고 이런 주말주택입니다. 주말주택. 평소에 여기 계시면 주변에 아무도 없다. 아, 그리고 나는 산과 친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 집 뒤에는 나중에 와서 보시면 별거 없습니다. 뒤에 마당이 뭐 한 2, 3m 정도 있고, 펜스를 쳐놔가지고 가려면 이렇게 돌아가야 돼가지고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요 앞에 데크하고 집 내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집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자, 구독, 좋아요 다 눌러주셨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네. 그리고 네이버 다음 구글에 전원닷컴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들 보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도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화면 오른쪽 상단에 전화번호 있는데 글로 매물 접수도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 집 앞에 데크가 조그맣게 있습니다. 네, 조그맣게 있는데 한 1.5m 정도 되고 1.23m 정도 되고요. 여기 이제 티테이블 하나 놓을 정도의 공간 이렇게 있고, 이렇게 포치로 비가림이 싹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데크는 약간 일부 부분 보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근데 뭐 그렇게 심하게 훼손된 건 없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 방화문 이렇게 잘 돼 있고요. 네. 이 집은 여기 이제 방충망, 예, 방충망 돼 있고, 전실인데 타일도, 타일 여기 앞에만 약간 이제 깨졌네. 그리고 여기 지금 방이, 여기 신발장 3칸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도 이렇게 딱 되게, 오, 되게 부드럽다. 예, 잘 돼 있고요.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아, 짜자잔. 이 집은 거실이, 어우, 천정이 엄청 높습니다. 아, 근데 여기 와서 깜짝 놀란 게, 이렇게 최근에 이렇게 높은 천정을 본 적이 없는데, 볼게요. 어우, 천정이, 아우, 거의 뭐 4.8m, 4.8m. 예, 4.8m고. 예. 야, 이건 독채 펜션 이런 거 운영해도 좋겠다. 4.6m, 4.5m. 예. 이게 왜냐면 요새 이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많으셔가지고 저렇게 펜스 쳐놓은 집들을 또 되게 찾아다니시더라고. 오, 7m입니다. 7m. 예. 7m, 4.3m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넓은 거실이고, 지금 여기는 집을 비워놓으신 지가 한 1년 되셨어요. 직장 다니시느라고 이제 주말에만 와서 한 번씩 청소하시고 관리하시고 하셨는데, 최근에 이제 시간이 나셔가지고 지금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지금 집 아무것도 없고, 뭐 이사 날짜만 협의하시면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지금 거실이 있고, 이쪽에가 이제 밖에하고 연결된 보일러실 겸 뭐 이제 세탁기나 이런 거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예, 또 안에 한번 보여주시죠. 예, 그래서 여기 뭐 선반 같은 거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수납하고 이러기도 좋고요. 예, 이런 짜투리 공간이 있고, 여기서 문을 열고 나가면 바로 뒤로 이렇게 나갈 수 있고, 아까 저기 이제 펜스가 쳐져 있어 못 나갔는데 여기로는 바로 나갈 수 있겠죠. 예, 뒤로. 예. 그래서 뒤에 방 이렇게 뭐 세탁하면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보관하고 하는 이런 공간이 있고, 지금 창호는 지금 이중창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창호 한번 볼까요? 여기 폐화유리, 이중 폐화유리로 해가지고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서 겨울철 난방에도 큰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여기 주방이 있는데 여기 이제 주방 등이 지금 나갔다 그랬는데, 이 주방 등은 뭐 갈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싱크대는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이렇게 돼 있고, 싱크대는 약간 좀 부분 보수를 하거나 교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자, 옆에 이제 다용도실 개념인 것 같은데 여기 조금 더 달아낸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아까 우리 뒤에 안 봤던 뒤안, 예, 뒤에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예, 공간이 있습니다. 아, 열로 나가도 되겠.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 안 보여드렸으니까, 예, 뒤에 이렇게 마당이 있다. 예, 이렇게 뒤에 산도 이렇게 돌이 잘 쌓여져 있어가지고 되게 안정적으로 이 집을 딱 감싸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주방 보여드렸고, 네, 저쪽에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1층에 방 하나, 욕실 하나 이렇게 방 두 개, 욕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방부터, 네. 여기는 방들이 전부 다 이렇게 층고도 높고 크기도 시원시원하게 빠졌습니다. 여기 3.5m, 예, 그리고 지금 3.6m, 예, 그리고 저기 보니까 여기 창도 있어요. 픽스 창이긴 한데 창이 있고, 여기도 이중창으로 잘 돼 있고요. 예, 그리고 도배는 좀 새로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바닥은 강마루고요. 예, 바닥이 이제 마루는 훼손된 데가 일부 훼손된 데 있습니다. 예, 이것도 좀 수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게 지금 화장실, 네, 역시 1층 욕실입니다. 예, 여기 이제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 예, 변기나 타일 이제 손상된 데 있는데 전혀 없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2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2층. 네. 아, 여기, 아우, 작은 방. 소피디님, 고마워. 네, 작은 방 여기 보시면, 여기는 3m. 네. 3m 조금 넘고요. 네, 여기 3.6m. 직사각형입니다. 네. 등이나 이런 것도, 여기도 이제 바닥 마루는 깔끔합니다. 네. 자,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창고 공간도 있고, 예. 계단 밑에 이런 거 다 만들어 놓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지금 이제 2층으로 올라온 계단 원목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요것도 이제 니스칠 같은 것만 좀 하면, 요게 이제 지은지가 좀 돼서, 이제 세월의 흔적은 있는데, 그래서 또 이제 새로 오시는 분이 조금 손을 대셔야 된다. 예, 그래서 가격이 이제 또 이만큼 떨어졌고요. 예, 그리고 여기다 이제 티테이블 같은 거 놓고 하면 조금만 이제 다실, 그런 식으로 꾸미면 되겠습니다. 예, 이런 여기도 박공지붕이야, 근데. 되게 재밌다, 여기, 그죠? 예. 그리고 2층에도 이렇게 문을 달아놔가지고, 예, 슬라이딩 도어 문을 달아놔서 1, 2층에 이렇게 또 공간이 분리가 되는 이런 구조가 돼 있고요. 예. 여기 이제 2층에 있는 방인데, 여기 특이하게 2층에 또 보조 싱크대가 있어요. 예. 싱크대가, 조그만 싱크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물을 잠가놨나 보다. 예, 여기 전기 코드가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인덕션 같은 거 해가지고 간단하게 뭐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어서, 굳이 1층 안 가더라도 여기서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죠. 화장실, 2층 욕실.
자, 2층 욕실 아담 사이즈 이렇게 돼 있고요.
개요하지 않으셨어요.
예, 건축 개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매물번호 39349고요. 예, 그리고 토지 면적은 180평, 도로지분 한 8평 포함되어 있고 건축 면적은 42평입니다. 여기 이제 정자가 한 3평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본 건물은 한 39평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은 방 3개, 욕실 2개. 그래서 1층에 방 2개, 욕실 2개, 욕실 하나, 2층에 방 하나, 욕실 하나. 예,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이게 뭐 다른 용도로 요새 이제 주택수 부담되고 그러시면 변경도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준공은 2012년 5월 12일, 지금 한 12년 차 됐습니다. 주차 2대 가능하고 지하수 정화조 쓰고 있고, 지금 이제 기름 보일러, 태양광, 그리고 입주는 뭐 협의만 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가격은 지금 3억 2천에, 예, 저희가 이제 최근 시세에 반영해서 3억 2천에 진행하자고 설득을 했습니다. 자, 예, 지금 뭐, 예.
본건물이랑 정자랑 별도예요. 본건물이 42평.
보건물 42평. 보건물 42평이면 정자가 3평이 따로 있는 거네. 그러면 45평이네, 그죠? 예. 전체 면적은 한 45평 정도 되겠습니다. 예, 우리 소피디님이 이게 또 측량 기사다 보니까 이게 또 적당한, 이게 굉장히 정확하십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이게 독립적인 공간에 산으로 폭사인 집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래서 용문역에서 여기 한 차로 10분 거리, 그리고 용문산 관광지도 한 10분, 서울에서 천천히 와도 한 1시간 정도면 되는 거리라 이 주말주택으로 또는 실거주로 하기에도 전혀 손색이 없는 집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상 전원닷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